눈 비비고 일어나
누구 만나러 가는 거야?
딸라라라.
뒤에 뭐 한 바가지 샀는데?
아, 저걸 좋아해야 되는데. 오늘은 하루 쉬는 날이 생겨서 제가 정말 요새 자주자주 보고 싶어하고 시간 날 때마다 통화하는 그 분을 만나러 제가 가고 있습니다.
그분을?
또 나름 준비한 게 있다 보니까 그걸 보고 기뻐했으면 좋겠고 음, 굉장히 두근두근 했죠. 오늘 하루 종일. 야, 변한 게 없네. 당근형을 받고 출궁당한다면 저 궁녀는 죽은 것이나 다름없사옵니다.
응?
아우니. 전하께서는 늘 소순에게 가르침을 내리셨습니다. 그 제가 요새 그, 그 이산 역할을 이제 계속 하고 있다 보니까 시간 남을 때마다 계속 좀 대사를 읊거나 그러고 있는 거죠.
이거 사극톤이 쉽지가 않죠.
평상시에도 좀 말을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혼자 있을 때, 뭐 누구 있을 때 말고요. 조선의 임금은 조선의 땅 모든 백성들의 생살여탈권을 손에 쥔다. 그 하나하나의 목숨을 귀히 여기지 않는다면 군주될 자격이 없다.
아우.
목소리 좋고. 배가 고프구나. 오늘은 떡볶이가 먹고 싶구나. 가서 떡볶이를 내오거라. 내 오늘은 치팅을 하는 날이니. 어? 왜 아니네? 우회전. 다 와그는구나.
우와, 안녕 삼촌.
삼촌?
우진아 삼촌 왔어.
조카네 집이구나.
어머, 너무 예쁘다.
어머머머. 잘생겼죠? 어, 저희 누나 집이고요. 네, 저희 누나는 이제 저와 네 살 더 어리고요. 여느 남매나 다를 것 없는 그런 사이죠.
아, 누나.
아.
음, 어렸을 때는 또 서로 굉장히 많이도 싸우고 그랬던 누나였는데 이게 제가 좀 열일곱 대부터 숙소 생활을 시작하면서 좀 일찍 집을 좀 떠나 있다 보니까 약간 그러면서 굉장히 좀 애틋해졌던 그런 누나고, 제가 그렇게 보고 싶어 했던 분은 삼십이 개월 된 아직도 작고 소중한 나의 조카 우진이라고 합니다.
우와, 안녕 삼촌.
예.
진짜 잘생겼다.
덜망덜망하다.
삼촌 왔어. 우진아, 삼촌 왔어.
말도 하는구나.
이제 막 말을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
예의 범절 교육을 했지.
얘, 어? 우진아 이거 뭘까?
우와, 이거 삼촌이 뭐 사, 뭐야?
우진아 이거 뭘까?
뭐가 이렇게 커?
우진아. 카메라 잘 봤네.
뭐야?
들어가야지.
너 들어올 수 있겠어?
그럼 아, 들어가야지. 우진아, 삼촌 왔어.
얘 지금 얼떨떨해.
너 삼촌 너무 오랜만에 보지?
뭐야?
아, 오랜만에 봐서 좀 어색한 거 지금?
맞아요.
응.
삼촌.
우와, 삼촌!
마스크 껴서 그랬지.
반가워야지. 삼촌 손 닦고 오실까?
<laughs> 어.
반가워야지. 삼촌 손 닦고 오실까?
<laughs> 어. 예, S, S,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잠깐만 놓고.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우진아, 이거 너 거야.
이거 뭔데?
우진이 건데 우진이가 좋아해야 되는데?
오. 와. 열어볼까?
아니, 누나 부분이
기다려봐.
삼촌 손 닦고 와서
미인이시네.
음, 나 화장실 좀.
열어보자, 우리. 응. 오, 이게 뭘까요?
너 이거 좋아해야 될 텐데. 어?
좋을 것 같은데요, 삼촌?
우진아, 선물이라니까?
음. 어, 우진아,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이게 뭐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조심해.
기다려봐.
야, 뭐야, 이거 노래, 뭐야, 이거 마이크야?
스탠딩 마이크예요.
출장, 출장님 말이에요.
<laughs>
어, 귀여워.
스탠딩 마이크.
스탠딩 마이크.
노래 잘해, 우리 우진이?
네.
어, 티비도 안 틀어줬어.
뭘까 이게?
우진아, 이게 뭐야, 우진이?
야, 리액션 너무 좋다.
너무 좋겠다, 우진아.
자전거야.
오, 맞아, 맞아.
오, 오.
자전거다.
손 조심, 우진이 손 조심.
우진이 손, 손 만세.
어, 자전거 너무 예뻐.
다덤저다, 다덤저.
이야.
너무 예쁘다.
좋아?
보이다.
좋아?
오.
우진아, 가위 있어?
오, 바구니도 있고.
가위 있어, 가위?
가위?
응.
이거, 이거 줘.
인생 첫 자전거니까 저걸 제가 선물해주고 싶더라고요.
오자마자 조립을 하네.
다시 호루를 받아.
삼촌 보고 싶었어?
이렇게 아, 보고 싶. 어.
다시 호루를 받아.
삼촌 보고 싶었어?
이렇게 아, 보고 싶. 안아줘.
안아줘. 뽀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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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아우, 하는
지금 약간
어머.
짓이 너무 이쁘다.
뽀뽀 수줍게 안 나죠? 어머.
어머 어머.
귀여워.
수줍게 안 나죠?
어우, 이뻐라.
야, 우진아, 너 키 진짜 많이 컸다. 어?
어, 많이 컸지.
야, 우진아, 이거 색깔 어때?
좋아.
많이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진짜
웃을
닮았어.
닮았어.
때 느낌이 좀 비슷하다는 얘기도 들었고
어머 어머 어머.
아, 닮았네.
누가, 아, 이게 JUNHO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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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우진이인지 나인지를 모르겠을 만큼 비슷했던 사진이 있었어요.
왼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야, 이게 진짜 핏줄의 힘이라는 게 참 신기하구나. 내 아이도 아니지만. 우리 우진이 엉덩이, 우리 우진이 엉덩이 장난 아닌데?
너 오기 전에 춤을 겁나 췄거든. 우리 집안
힙업이 돼 있어?
아니, 사과던데요?
내력이죠.
두 개가. 엉덩이를 날 닮아야.
오. 애기야?
어?
선비의 원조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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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안 내력이네.
야, 잠깐만.
아이고.
아유, 아유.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유, 갑자기.
이거를 진짜 실제로 클로즈업을 했었다고?
아, 진짜 이렇게 잡더라고요.
아니 실제로?
부모님한테 감사해야겠네.
저런 커트가 있나?
어.
매력 포인트인데?
그럼.
넌 이 바퀴는 나중에 하겠어?
오, 어이구.
좀 쉬어.
아, 잠깐, 이것만 좀, 이것만 좀 할게.
밥도 안 먹었다며요. 미안하대요.
하도 왜,
어, 아이고. 그, 기다려봐. 야, 이거 왜 이렇게 설명서가 간단하지?
왜, 다 떨어지 뭐.
아유, 귀여워. 근데 설명서가 간단한 건 불안한 거예요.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야, 저거.
그래, 맞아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소비자를 너무 과대평가하는 설명서가 있어.
있어, 있어.
도무지 이건
헤야이 사촌이에요. 헤야이 사촌이에요.
해, 해안 삼촌이에요.
해야의 삼촌.
해안 삼촌이에요.
헤야이 사촌이에요.
해, 해안 삼촌이에요.
해야지, 해야지.
미치겠다. 해안 삼촌이에요.
그래, 해야지, 삼촌 자전거. 조립해야 해.
아, 조립 쉽지 않아.
이준호예요?
아.
어휴.
아.
우와.
오, 화사회원이면 마리아 이모인 거요?
아,
마리아 노래만 나오면 막, 막 춤을 막 춰요.
마리아 이모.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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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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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멍청 이모보단 낫잖아요.
아, 멍청이.
멋있어.
우진아, 이거 삼촌 이거 좀 타고 줄게.
어, 근데 꽤 크다.
그죠? 꽤
네.
좀 내가 안전한지 안, 안, 안 안전한지 좀 봐야 될 것 같거든.
커가지고.
사촌, 사촌.
응, 거든. 응.
어, 어떡해.
응.
애교쟁이, 애교쟁이.
이게 너무 귀여워.
오, 보다 줬어.
음, 냠, 냠냠냠냠.
잘했어.
맛있어요.
사촌 말했어요.
너무 맛있어요. 우진이가 넣어줘서 맛있어요.
우진이가 이제 머리마다 했다.
저거 보려고 하는 거지, 저거 보려고.
어.
우진이 근데 삼촌한테 고맙습니다 했나요?
내줘준다.
아, 예뻐.
알았똥, 알았똥,
아, 귀여워. 아, 그랬어.
네.
알았똥.
좋아요?
사촌, 팔 아파요.
응.
오줌 해주래요.
팔 아파요?
어, 너 옛날에 어깨 아프다 그랬었거든. 그러니까 그걸 기억하고 있는
아, 그 기억해?
어디 아파요? 사촌.
그러니까 그거를 기억하더라고.
어, 아니, 안 아파, 안 아파.
지금은 안 아프대. 괜찮아.
음, 지금 안 아파. 어떻게 그걸 알아? 깜짝 놀랐네, 지금.
그러니까 누가 뭐 아프다고 했다 그러면 기억하더라고.
울 뻔했어, 이거. 울 뻔했어, 이거. 조카 바보가 되게 되더라고요. 어느 순간부터 삼촌 사랑해요 이러는데, 어, 그게 참 신기하게 이렇게 좀 감동적이더라고요. 얘를 위해서 좀 뭔가 더 잘할 수 있겠다. 약간 뭔가 그런 생각도 상상도 안 해왔던 그 마음이 새로 생겼어요. 우진아, 어떡하냐, 너 너무 이쁘다.
사촌 너무 이뻐라. 사촌 뭐 했어요?
응?
너무 예뻐서 놀랬니?
너무 이뻐서 놀랬어.
우진이 너 삼촌 영상 틀어놓고 같이 노래할래? 엄마 이거 맘마 만드는 동안?
노래도 해?
얘, 와, 얘 뭐, 커서 뭐가 될까? 너 커서 뭐가 되고 싶어?
아이돌.
아직 그런 장래희망에 대한 개념은
삼촌 따라서 아이돌?
그냥 건강하게 살아.
없는데. 맞아.
벌써 저런 얘기를 한다고?
아, 그냥 난 건강했으면 좋겠어, 그냥.
엄마, 엄마, 엄마 안 됐잖아요. 좋아요. 우리 집에서 좋아도 돼요.
괜찮아 안 괜찮아 하고 해야 하고 우리 집 틀어달라고?
어머나. 아니, 딴 얘기했는데 저렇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엉터리 통역처럼?
맞아요, 너튜브? 우리 가운데 게 오케이 버튼.
응. 어. 야, 우진아, 너 춤 그때 잘 추던데 한번 춰봐.
어, 니코 오랜만이다.
아우. 아우, 찬성 씨.
아, 멋있어.
아유, 아유.
어, JUNHO.
그러니까 몇 번 안 봤지.
이제 엄마 이제 나왔다.
어, 맞아. 이준호 삼촌 방금 지나갔어. 여기 있잖아. 삼촌이 저기 나왔어.
잘 지냈어 라는 말은 어땠어? 난 또 날 뻔한 인사는 빼고 괜찮아 말 괜찮아 나는 안 괜찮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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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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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따라 하네.
오, 따라하네, 따라하네.
오, 따라하는 거 봐.
어머머.
돼야 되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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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봐봐, 저게 떠났다고
동작을 잘 하는데?
습득도 빨라.
학연 같다고.
나중에 제이와이피 오디션 보는 거 아니야?
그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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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봐, 이거 하는 거 봤어?
신기하다. 어머,
안무하는 거?
어, 어, 뭐야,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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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이게 돼?
왜 따라하는 거 봐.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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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우리 우진이 잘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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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앉아. 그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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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끼가.
맞아요. 끼가 있죠.
음, 삼촌 죽는다, 삼촌 죽어. 어머, 어떡.
어머.
야, 너 데뷔해라. 우진이가 가수를 하고 싶어 할까?
맨날 뭐 하면 삼촌처럼 멋있게 할 거라고 해.
괜찮아.
세 살 때부터 두각을 나타내는 건가? 일단은 괜찮다. 아니 근데 소질은 있다고 생각... 아 근데 어떻게 소질이 있다고 모르겠어요. 저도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께서 그 쌀, 쌀 씻는 소리에 춤을 췄대요, 제가.
아이.
그거 이거 약간 거의 한석봉 느낌 아니에요?
아니 거짓말 아니에요. 한석봉, 아니 아니 거짓말 아니 거짓말 아니에요.
아니, 그 리듬이 얼마나 어려운데.
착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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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내가 막 착각 착각 하고 막 춤췄대.
아, 이거 한석봉, 한석봉인데, 이거?
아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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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빨래 막 빨래 이렇게 빠지면 북죽북죽 하면 내가 옆에서 막 이랬대요.
무슨 신화도 아니고.
나도 그랬어. 아이고 엄마한테 전화하고 싶다.
JUNHO 신화.
그래서 쌀, 쌀 씻는 소리에 춤을 췄대요, 제가. 그리고 나무 이렇게 밖에 지나가다가 이렇게 가로수를 보면은 그렇게 앞에 먼저 가서 이렇게 막 포즈 잡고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아 그런 거를 보면은 비슷하게 갈 수도 있겠다.
선물 좋아도.
응?
이제 탔어.
아, 처음부터 들어줘?
응.
안 괜찮아. 자.
나도 나왔다.
그치?
나도 나왔다.
삼촌 나왔어.
이제
아.
어머머.
이래서 아직 안 나왔다.
점프! 점프!
와.
역시 애들 체력은
점프! 점프!
오!
점프! 계속 자, 자, 좋아.
애기들은 저게 제일 신기해.
하루 종일 뛰어놀잖아.
응.
그럼.
얼굴이 더 작아졌어.
하...
아,
모든 육아하시는 분들을 다 존경하고 정말 저도 어렸을 때 굉장히 에너지가 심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머니한테 존경하던 마음을
아 지친 게 느껴져요.
진짜 어머니 대단하셔, 어머님들.
굉장히 수척해졌어요.
점점 점점 야효가.
그렇다니까요, 이게.
우진아.
삐따따 이따 아니야.
우진아, 옷 편한 거로 갈아입을래? 아니, 아니 삼촌 아직 시작도 안 했...
그래, 육아가 저래.
저렇게 잘 수 있는데 진짜.
삼촌 시작도 안 했어요, 그래.
시작도 안 했다고?
야, 저 삼촌 이거 보여주고 뻗은 거예요?
일어섭니다.
아이, 삼촌.
맞아.
이제 애 보는 시간으로 지금은 한참 때라고요.
너 누나 대단하다.
대단하다고?
자, 아빠, 하좀 빨리 좋아서 가지 마해.
응?
가지 마.
숨바꼭질을 해야 돼요.